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브르 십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카스 왕장수풍뎅이 표본을 가져와가지고 지금 연화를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말랑말랑한 상태거든요. 이 코카스 왕장수풍뎅이 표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화가 엄청 잘 된 게 아니라 바로 부서져 버리네가 아니구나. 연화가 엄청 잘 됐어요. 지금 토독토독 하면서 이렇게 부러지죠? 이제 연화가 잘 된 거를 확인하는 거예요. 연화가 이렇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아주 물렁물렁하죠. 이제 휴지를 가져와서 먼저 저는 먼저 좀 이제 건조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안 좋은 점이 약간 좀 다리가 관절이 좀 많이 부서졌어요. 그래가지고 적합을 해야 하는데 데리러 올 때 약간 좀 많이 좀 부서졌나봐요. 제가 연화시키기 전에 먼저 일단 잠깐 물기만 닦아줄게요. 그냥 다른 할 게 좀 많거든요. 그리고 지금 시각이 거의 한 아홉 시여가지고, 아 거의 한 열 시인가? 아니, 아니구나. 아홉 시 맞구나. 아홉 시여가지고 지금 곧 자야 돼요. 아무튼 곧 자야 돼가지고 빨리 좀 할게요. 그리고 약간 좀 물기 이렇게 다 닦아놨으면 와, 또 진짜 엄청 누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면봉 같은 걸로 좀 이런 식으로 닦아주세요, 여기를. 약간 누렇게 나오죠. 좀, 좀 깨끗하게 하고 싶어서 그런데 보세요. 약간, 약간 누렇죠? 이걸 지금 이제 계속 해볼게요. 와, 지금 내 손에 지금 거의 그냥 커피네, 커피 거의. 지금 제 손에 지금 커피가 거의 커피, 커피 냄새가 납니다. 계속 해볼게요. 네, 대충 지금 많이 닦았거든요. 지금 여기 면봉은 진짜 엄청 많이 고 많이 지금 묻어있고 엄청 독한 것, 독한 것들이 여기에는 뭐 별로 안 묻었어요. 왜냐면 여기는 적게 닦았거든요. 여기, 여기로만 많이 닦아가지고 이제 한번 계속 건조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느 정도 건조를 시켰고요. 저는 이걸 알코올에 한번 담글 거예요. 왜냐하면 좀 더 깨끗해지기를 원해가지고 반지방울 윤기 나고 그래가지고 한번 담글게요. 담근 다음에 쪽집게, 쪽집게, 쪽집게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쪽집게가 없네. 이제 그냥 드라이버로 해야겠다. 이제 이거를 좀 눌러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이걸 또 반대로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윤기가 많이 나요. 봐보세요. 벌써 윤기 많이 나죠? 헛, 헛, 헛. 그 다음에 이걸 또 말려요. 또 말립니다. 겉에 있는 것만 좀 닦아줄게요. 헛. 헛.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다 닦았고요. 이제 한번 전촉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전촉은 누드라고 할 건데 하기 전에 먼저 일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지금 부서진 다리들을 다시 붙여야겠죠? 당연히. 이 부서진 다리들을 붙이려고 합니다. 네, 목공풀. 목공풀을 붙일게요. 일단 목공풀로 제가 준비한 여기를 목공풀을 여기다가 제가 준비해놓은 여기, 여기에다가 목공풀을 좀 짭니다. 이렇게 이 정도만 짜고요. 뚜껑을, 목공풀 뚜껑을 무조건 닫으세요. 그 다음에 굳이 안 굴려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좀 바르세요. 이런 식으로 바르고 고정을 좀 잘, 오우 쉣, 이거 떨어졌네. 아무튼 고정을 망했, 망했다, 망했, 아, 이건 괜찮고 이런 식으로 고정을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붙이시면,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볼게요. 안 되겠다. 이건 좀 이따 해야겠다. 말려볼게요 한번. 네, 지금 붙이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냥 표본 먼저 하고 붙이려고 합니다. 네, 일단 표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을 먼저 고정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고정할 거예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네, 지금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를 고정을 저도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오늘 날개 핀 모습 안 만들 거예요. 날개 핀 모습 말고 일반 모습. 앞다리를 쭉 편 건 장수풍뎅이가 멋진 거, 멋지거든요. 응? 망했다. 아, 아니구나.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또 아씨, 잠깐만. 음, 잠깐만요. 음, 또 그러면 음, 한 번씩 좀 쓰러지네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더듬이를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저도 지금 더듬이를 먼저 할게요. 안 되겠다. 그냥 제가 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요. 이렇게 해야겠다, 그냥. 더듬이는 좀 어려워서 그냥 제가 혼자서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이제 다리를 좀 필자리죠. 앞다리가 제일 멋있네. 다 뜯겼네요. 핀이 별로 없어서 그냥 진주핀으로 할게요.
음. 뭐지? 어, 아까 톡 하면서 날아갔는데. 어, 어, 불길한 예감이 들긴 하지만 아니겠지? 다행, 다행히 아니다. 코카도 그래도 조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또 더듬이를 맨 마지막에 하시면 지금 다, 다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더듬이인 저도 저처럼 좀 초반에 하시는 게 좋아요. 다리살도 많이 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거 완전 그냥 똥물을 낼 줄 알았는데 다행히 그렇게 똥물은 아니어서, 이거 연할 때 그냥 똥물인 줄 알았는데 똥물은 아니어서 그래도 다행인 것 같아요. 똥물이 맞긴 한데 그래도 완벽하게 진짜 완벽한 똥물을 할, 하는 건 아니어서 나름 한 거, 하는 것 같, 같네요. 아, 원래 뿔꾸정 안 하셔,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이쪽으로 가지고 또 끼워주고 여기도 또 끼워주고. 응, 됐고. 다음은 뭐 이렇게 하면 됐고요. 이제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 아, 이거 대망의 붙이기다. 이제 잘 붙여야 하는데. 어, 근데 이거 좀 안 맞네. 붙이기 전에 잠깐만. 뒷다리가 하나가 안 맞구나. 안 맞으면 바로 다시 해야 해요. 그냥 처음부터 좀 잘 하시면 됩니다. 봐보세요. 뒷다리 제대로 안 되니까 지금 다, 다시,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 지금 뒷다리.
여기가 잘 안 되네요. 진짜 안 되네. 아, 이거 그냥 고정시키고 해봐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를 잡고 그냥 해야겠다. 안 될 거 하다 보니까. 됐다. 이제 거의 다. 이렇게 됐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잘 되는 것 같은데. 네. 붙이는 건 제가 혼자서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코카서스 왕장수풍뎅이 표본 다 만들었고요. 네, 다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